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지지부진한 하루였죠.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거래소보다는 코스닥이 좀 더 나아 보여요. 당분간은 우리가 거래소 쪽 시장보다는 코스닥 쪽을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코스닥 보면 월봉 보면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월봉이 너무 좋아요. 그 매물대를 다 돌파한 자리고 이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한 자리라 위쪽으로 좀 열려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. 오늘 또 코스닥이 되게 강했잖아요. 제약바이오 쪽에 많이 매기가 들어왔고 반도체 부품 관련주들 또 역시 유효해 보여요. 차량용 반도체, 그 다음에 FPCB 이쪽 대덕전자도 오늘 세게 움직였던 모습을 보여줬고요. 오늘 제약바이오 특히 백신 관련주들이 좀 세게 움직이는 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. 한동안은 이쪽에 매기가 좀 붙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. 그 다음에 윤석열 관련주 정치 테마 중에서는 오늘 상한가 들어간 종목이 있고, 사실 순환매가 되게 빠르고 당분간은 거래소보다는 코스닥 시장을 좀 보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아주 월봉이 짱짱합니다. 그래서 코스닥에 집중을 하자 이런 코멘트 드릴게요. 자, 오늘 개인들은 3,900억 매수했고요. 그 다음 외국인 기관들은 양매도 들어왔어요. 징글징글한 연기금 뭐 크진 않지만 300억 매도, 그 다음에 코스닥은 개인들이 1,100억 매도, 그 다음에 외국인 기관 양매수 들어왔다. 외국인들은 선물 좀 매수했고요. 뭐 나머지 특이사항이 없어요. 다만 삼성전자가 좀 안타까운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. 잘 못 가고 있어서 우리 개인 투자자 96층에 많이 계신 분들 많이 계신데요. 좀 안타까워요. 90층하고 96층에 계신 분들 좀 삼성전자는 조금 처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. 그 시간을 좀 주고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. 너무 횡보가 심해요 라고 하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. 삼성전자는 단기 투자보다는 중장기 포지션을 가지고 끌고 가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많이들 갖고 계시죠? 그러니까 좀 천천히 가져가는 전략 쓰는 거 좋다 이렇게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뭐 특징주들 많이 있는데요. 뭐 오늘 추천했던 종목들 좀 많이 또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줬어요. DB하이텍도 많이 움직였죠. 오늘 반도체 관련주도 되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잘 안 간다고 버리면 안 돼요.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이 많이, 많이 있으니까요. 그거를 꼭 참고하시기 바래요. 오늘은 뭐 추천주가 제가 갖고 나왔거든요. 추천주 사실 때 여러분 잘 참고하셔서 사세요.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종목을 발굴해서 좀 드리는 거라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좀 참고를 했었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종목도 있고 뭐 잘 가는 종목도 있고 좀 늦은 종목도 있지만 그래도 안정적인 종목들 여러분들이 손을 대도 크게 손해를 안 볼 종목들인 거니까요. 잘 보시면 좋아요. 테마주는 잘 없죠. 예, 뭐 정치 테마 이런 건 없고요. 앞으로 움직일 수 있는 것들, 모멘텀이 있는 것들, 재료가 많은 것들 잘 보고 대응하는 것들은 어떨까 이렇게 봅니다. 자, 오늘은 제약 바이오 하나 갖고 왔죠. 제가 좋아하는 셀트리온.
셀트리온 제약 갖고 왔어요. 진단키트 관련주도 많이 움직였고, 그 다음에 셀트리온 제약을 갖고 온 건 뭐냐면 치료제 쪽을 좀 잘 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지금 백신이 부족한 것 때문에 그 치료제 관련 쪽으로 매기가 붙을 수 있어요. 오늘 또 러시아 백신 관련주들 많이 움직였죠. 모더나 관련주나. 그럼 우리가 지금 승인을 받아놓은 셀트리온 제약 쪽을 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해서 오늘 셀트리온 제약 갖고 왔으니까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격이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라 여러분들 지금 사셔도 크게 손해보지 않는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봐요. 그래서 오늘 셀트리온 제약을 갖고 왔으니까요. 잘 참고하시기 바래요. 오늘 외국인들이 최근에 수급이 조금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. 4월 9일부터 조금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들이 한 번은 위쪽으로 레벨단 쪽을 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 다음에 MLCC 삼성전기도 갖고 왔어요. 삼성전기가 터구리 자리라고 흔히들 얘기합니다. 여기서 조정의 끝자리라고 보면 돼요. 이렇게 꺾어서 올라가는 자리라 외상을 만드는 자리라요. 위쪽으로 좀 열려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여져요. 수급이 오늘 많이 들어왔어요. 외국인들이 20만 주. 그래서 MLCC는 금싸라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반도체하고 그 다음에 소재 쪽도 잘 봐야 돼요. 그래서 부품 관련주 중에 MLCC 잘 보자. 휴대폰, 그 다음에 차량용 전기차에 많이 들어가는 MLCC 이쪽을 잘 보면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우리 외국인들이 무섭게 매수를 했네요. 20만 주 정도 매수가 들어왔고요. 그 다음에 오늘 좀 가벼운 것도 좀 갖고 오자 라고 생각해서 이 선도전기를 갖고 왔어요. 지금 전기 관련주들이 최근에 잘 자리를 만드는 것 같아요. 예, 전기 관련주들, 뭐 광명전기, 선도전기, 뭐 이런 전기 관련주가 조금 움직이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스마트 그리드 이런 것들도 움직일 것 같아요. GTX 관련 내용들도 있고, 그래서 건설주하고 중소형 철강주, 그 다음에 전기 관련주들도 잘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오늘은 자리를 만드는 원형 바닥에 초입의 구간에 있는 종목을 갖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소액으로 매수 매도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. 그래서 좀 이렇게 위쪽으로 팡 치면 또 강하게 또 팔고 나오는 전략을 쓰면 돼요. 원형 바닥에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종목은 KTH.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쿠팡 관련주들 뭐 이런 종목을 갖고 왔어요. 자리를 만든 자리고 한 번은 더 레벨업단에 있는 종목들이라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. 그래서 위쪽 이게 back hug라고 흔히들 얘기하거든요. 이쪽 음봉짜리를 양봉이 다 감싼 형국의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져요. 그래서 한 번 더 강하게 들어올릴 수 있으니까요. 단기 바닥에서 단기 박스권에서 한 번 더 세게 위쪽으로 칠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여지는 자리대다 이렇게 보여져. 그래서 급등이 나오면 확 파는 전략을 쓰면 이 틈새 시장 공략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
자, 이렇듯이 지금 보면 당분간 코스닥 시장으로 좀 짧게 짧게 칠 수 있는 거, 그 다음에 대형주는 정말 가격에 메리트 있는 종목들을 잘 봐야 돼요. 그 다음에 반도체 관련주도 지금 차량용 반도체 관련주들이 많이 오늘 움직였거든요. 뭐 해성DS, 그 다음에 제주반도체, 뭐 이런 것들 많이 움직였어요. 이런 것들이 좀 시장에 주축이 돼서 움직이지 않을까 이런 게 이렇게 보여주고요. 그 다음에 소비자 섹터들, 코스맥스, MBT, 뭐 한국 콜마, 뭐 이런 것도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자리고, 조선주도 많이 움직였고, 그럼 철강, 시멘트 관련주, 리모델링 관련주는 계속 유효해 보입니다. 근데 지금 현실적으로 돈이 들어오는 거는 제약바이오, 백신 관련주들이니까요. 그쪽을 좀 더 깊게 보는 전략도 맞다 이렇게 봅니다. 백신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강하게 움직여요. 오늘 보면 신풍제약도 강하게 움직였었죠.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제약바이오가 좀 많이 움직였는데요. 따라가면 안 돼요. 장중에 따라가면 그냥 물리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. 신풍제약도 마찬가지로 이런 거는 종가 매매가 제일 좋아요. 이렇게 꼬리를 지었잖아요. 바닥에서. 이런 종목들은 따라가면 큰 코 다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그래서 따라가지 말고요. 바닥에서 움직일 때 쌀 때 사놓고 기다리는 거죠. 그런 포지션을 잡으면 괜찮지 않을까. 그 다음에 풍력도 잘 보고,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스마트 그리드 이번 주에 추천주가 나갈 거예요. 그러니까요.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무리하게 매수매도 하지 마세요. 아, 이거 다른 종목도 좋아 보여 라고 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매수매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조금이나마 도움되기 위해서 종목을 드리는 거라 잘 판단해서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고생하셨고요. 에너지 넣어드리도록 할게요. 에너지 아시죠? 자, 개굴개굴 팍팍입니다. 팍팍이 아니라 개굴개굴 하면 쟤는 팍팍 하는 거죠. 방송에서 TV 출연할 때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데요. 기 좀 넣어주세요 라고 그러면 항상 외우세요. 여러분들이 개굴개굴 하면 제가 팍팍, 알겠죠? 자, 여러분들이 개굴개굴 하면 제가 팍팍, 알겠죠? 자, 개굴개굴 팍팍! 고생하셨습니다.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투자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